할렐루야. 오월 십이일 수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전신 갑주를 입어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다 하셨습니다. 육적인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다. 잘 먹고 잘 사는 경쟁, 씨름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믿음을 굳건히 하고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생명의 말씀, 진리를 믿느냐 못 믿느냐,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의 싸움이다 라는 뜻입니다. 육신의 힘으로 자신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자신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못 지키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질과 명예와 권력 그리고 사랑, 이 힘을 가지고 자신을 지켜야 하는데 자신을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귀한 물질을 헛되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욕심을 부리고 있습니다. 자기 것이 아닌데 도적질을 했습니다. 누구는 강도짓을 했습니다. 사랑 또한 마찬가지. 하나님이 허락지 않았는데, 하늘이 허락지 않는데 사기를 쳤습니다. 강제로 빼앗았습니다. 이것이 능력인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바로 뱀입니다. 사망에 이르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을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애써서 얻은 명예와 권력, 하늘이 주신 힘입니다. 그 힘으로 자신을 지켜야 하는데 그 힘으로 자신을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씨름을 해야 하는데 육적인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비진리와 싸워야 하는데 진리와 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과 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는데 전신갑주를 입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찌 싸울 수가 있습니까? 어찌 싸울 수가 있겠습니까? 믿음이 없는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는데 어떻게 싸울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참 좋은 사람이다. 착하고 선한 사람이구나. 이것 가지고 싸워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단을 대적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악평을 들으면 믿음이 쉽게 불신으로 바뀌어버리는 것입니다. 형제도 중요하지만 자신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신이 잘 되고 싶지 않습니까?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육신은 한계가 있지만 마음은 한계가 없습니다. 정신은 한계가 없습니다. 믿음은 한계가 없습니다. 자신이 잘 되는 길인데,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더욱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는 길인데 그것을 못합니까? 다 할 수 있습니다. 왜 못할까? 믿음이 없기 때문에 못하는 것입니다. 진리로 허리띠를 졸라매고 의의 흉배를 붙여야 합니다. 갑옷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방패가 튼튼해야 합니다. 두꺼워야 합니다. 믿음이 강해야 합니다. 그럭저럭한 믿음을 가지고서는 아니 됩니다. 자신의 허물, 단점, 실수 너그럽게 이해하고 용서하고 넘어가지 않습니까? 아니, 지적도 안 하지 않습니까? 책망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형제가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형제가 잘하고 있는데 자기 자신보다 잘한다는 그 이유로 시기 질투를 합니다. 무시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싫어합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화전을 쏘고 있습니다. 불화살을 쏘고 있습니다. 그 불화살 자신이 맞는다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존심 상하지 않겠습니까? 속상하지 않겠습니까? 마음이 아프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실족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나는 어떤 화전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속상하고 화가 났을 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에게 어떤 화전을 쏘고 있는가? 그 불화살을 반드시 소멸해야 합니다. 아군에게 쏘는 화전이 아닙니다. 사단에게 쏘아야 되는 화전이 되어야 합니다. 진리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하며 이천 년 전에 선포되어진 말씀이 살아서 숨쉬고 있습니다. 이 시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